야당의 우리 김문수, 민주당의 김문수 의원하고 저하고 이렇게 거의 지금 대동소이합니다. 한두 개가 법조항에 있어서 좀 차이점이 있는데 이것은 서로 우리 보좌진들끼리 또 협의를 하고 김문수 의원하고 저하고 같이 협의하면은 그런 조금 미세한 부분은 큰 차이 없이 이렇게 합의가 될 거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의 목표는 11월에 우선 지금 상정을 하고 법사위까지 통과시키면은 본회의까지 정기국회 때 좀 무난하게 통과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제 대학에서 교수 총장을 35년을 했기 때문에 무엇보다 이제 대학의 흐름을 잘 압니다. 코로나 이후에 세계적인 추세가 온라인, 오프라인 이 교육하고 이게 병행이 되는데 앞으로는 온라인 이쪽이 좀 굉장히 좀 새로운 블루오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쪽으로 지금 교육이 굉장히 변화를 추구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하버드라든지 미국의 아이비리그 그 대학들도 거의 지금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하면서 이렇게 실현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우리 사이버 대학에 재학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좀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산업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또 공부를 같이 병행하면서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상당히 앞으로 큰 국가의 좀 주춧돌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저는 봅니다. 지금 해외에 제가 108개국을 방문을 했는데 해외에 가보면은 굉장히 한류 열풍이 대단하죠. K-food, K-future, 또 K-culture 이런 부분이 한국을 배워야 되겠다는 거기 때문에 사이버 대학이 이제는 국경을 넘어서 많은 그런 컨텐츠를 개발해가지고 공급한다면은 우리 한국이 그동안에 추구했던 교육의 이런 힘도 충분하게 전 세계에 좀 K 사이버 대학으로 좀 발전할 수 있지 않겠나. 저는 이거 750만 해외 동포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유럽의 한 국가 정도의 인구를 가지고 있죠. 이 750만에 이제 제1세대, 2세대, 2.5세대가 넘어가면은 우리 한국말을 잊어버리는, 또 한국 문화를 잊어버리는 이러한 거기 때문에 아이덴티티, 정체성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이버 대학이 좀 발전을 하게 되면은 이 우리 교포 2세, 3세, 4세들까지 좀 이 이 온라인으로서 한국의 문화도 접하고 교육도 접하고 한글도 배울 수 있는 가장 커다란 이점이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사실은 온라인 대학 외에 오프라인 대학에서는 이거를 병행하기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 750만의 네트워크 그리고 750만의 해외 동포들의 문화 교육은 저는 이 사이버 대학에서 좀 담당을 하면은 훨씬 효과가 좀 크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45만 명이 넘는, 어떻게 재학생까지 합하면은 60만에 가까운 우리 사이버 대학의 동문 그리고 학생 여러분, 앞으로는 시대가 급변하기 때문에 굳이 온라인 대학에서 공부를 하더라도 이 사회가 뭐 뒤처져 있다든지 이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어느 정도 노력을 하고 실력을 함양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다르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이 법이 통과가 되고 나면은 여러분들도 자부심을 갖고 한국의 떳떳한 어엿한 대학생으로서 사회에 진출할 수 있는 커다란 길이 더 한 발짝 열릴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끝까지 저는 응원하고 여러분들 위해서 많은 역할을 국회에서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